신원조회까지 다 통과됐던 사람이 갑자기 신원조회에서 떨어져가지고 탈락이 될 수 있는가부터 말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? 피해자 입장에서의 보도를 하지 않고.
기조실장님 전화 맞습니까?
예, 예.
아, 예, 안녕하십니까.
예, 예, 예.
저 김병기 안사람입니다. 별의별 뭐 핑계로 검증조차 하지 않고 신원조에서 탈락시켜서 젊은 사람 인생을 그렇게 이번에도 프로세스만 필요하다고 해서 저희 정말 믿고 있었는데 아들이 하도 북한 분야에서 그렇게 일해보고 싶어서 하길래 또 한 번 말씀하시는 걸 믿고 의지했었는데 혹시 아빠가 야당 인사라서 그러는 건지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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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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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예. 아니, 그렇진 않습니다. 그렇진 알겠습니다.
실장님께 무슨 확답을 듣지 못하면 안 될 것 같아서.
예, 예, 예. 2년 전에 신원조사했던 그 부분이 진짜 뭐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그 문제 하나 검토를 하고요. 경력직 해가지고 추가로 인원을 좀 뽑을 겁니다.
네.
그거는 염두에 두고, 왜냐면 혼자만 할 경우에는 다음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한 10명 내지 20명 정도 뽑으면서 그리고 제가 하는 게 아니고 원장님께 다 보고 다 드리고 하니까 1월 교육은 5개월짜리 교육이고 3월 교육은 1년짜리입니다.
네. 네. 네.
그래서 3월에 들어갈 수 있도록.